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티아라 출신 아름이 의미심장한 저격글을 남겼다. 삼 일 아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번 쓰레기는 영원한 쓰레기다. 이건 변하지 않는 사실이다라는 글을 남겼다. 최근 티아라 왕따설이 십이 년 만에 재점화되면서 더욱 눈길을 끌고 있다. 이전에 아름은 사태 파악 못하고 계속 열받게 하네. 확 다 엎어버릴까라는 글을 남긴 바 있다. 앞서 과거 티아라 소속사 대표였던 김광수 프로듀서는 한 예능에 출연해 티아라 왕따 사건을 언급했다. 이에 화영은 자신은 명백한 피해자였으며 관련 증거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후 그는 무엇보다도 그들의 진심 어린 사과를 기다렸다. 하지만 지금껏 아무런 입장 표명을 하지 않는 김광수 대표와 티아라 멤버들에게 이제는 어떤 기대도 하지 않기로 했다라는 심경을 전했다. 이 가운데 아름도 지난달 십팔 일 저는 활동 당시 들어가서 이미 있던 티아라의 많은 곡을 일어 한국어로 모두 외우며 춤을 전부 배워 외우고 동선까지 외워야 했으니 적응하기 바빴고 여기저기 눈치 보며 맞추기 바빴다며 화영 왕따 사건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이어 그렇기에 열심히 연습하는 게 전부였는데 갑작스레 터진 언니들끼리 오가는 트위터 그때 그 사건 상황이 지켜보면서 받아들이기 너무 힘들었다라며 티아라 멤버들이 화영을 향해 했던 의지 발언을 언급했다. 아름은 탈퇴 후에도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유독 묻혔던 말이 있는데 새 멤버로서 제 맘을 잘 알아서였는지 화영 언니는 유난히 저를 많이 챙기며 아껴줬었고 그래서 저도 늘 고마워하고 많이 따랐다라고 화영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다. 그는 그런데 부상 사건 이후 언니들끼리 그런 일이 벌어지고부터 저는 살얼음판 같아서 여기도 저기도 눈치 보기 바빴고 그때부턴 아예 기댈 곳이 없었다. 어린 나이에 가시밭길도 그런 가시밭길이 없었다. 이간질 같은 거 할 시간도 정신도 없었다라고 털어놨다. 지난해 이혼과 재혼 소식을 동시에 알린 아름은 지난달 셋째 출산 소식을 전했다. 또 최근 넷째 임신 소식을 알려 화제를 모았다.